자, 자, 물량 맞추는 거 있습니까?
없지.
없다고?
응.
선 넘네 진짜. 엄마, 어? 있잖아. 어? 지금 너 이거 넣는 거 인서트 달라고 지금 찍고 있지. 안 넣을 건데. <laughs> 안 넣을 건데. 맛있다. <laughs>
요즘은 도서관에서 무언 공부하냐?
딥러닝 모델링. 처음에는 영어 때문에 힘들었는데 보다 보니까 맨날 보던 단어니까 컴퓨터 역사 자체가 근데 좀 그 방 안에 있는 친구들이 열심히 만든 거잖아.
응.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또 방 안에서 열심히 공유를 해준단 말이야. <laughs> 소스가 많아. 음.
그걸로 하고 싶은 게 뭔데?
맨날 내가 창업 창업 그러잖아.
응. 응. 많이 그러지?
어, 왜, 왜 너 창업을 하려 그래? 돈도 안 되고 뭐 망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는데 내가 원하는 바가 있잖아. 내 꿈이 있잖아.
응.
계산을 해봤어. 아, 어머니한테는 이 정도 집을 해드려야겠고, 아버지한테는 차는 이런 걸 사드려야 되고, 아, 형, 형 돈 못 벌어. 그래서 아, 돈 좀 잘 벌게 해주고 싶은 거야.
<laughs> 아니, 이렇게, 어.
어. 근데 어, 절대 취직해가지고 그만큼 돈을 벌 수가 없더라고. 아, 차라리 내가 갈리는 한이 있어도 창업을 하겠다.
음. 보기 드문 청년일세.
그러니까 세상에 불만이 많아. 그리고 어.
네가?
음.
네가?
어, 내가 어, 불만이 많아.
네가? 네가 불만이 많다고? 나 한 번도 못 느껴봤는데 그렇게?
어, 어 그렇지. <laughs> 표현 안 하는데 어.
응.
세상에 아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저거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어, 저게 최선인가? 근데 세상에 보니까 비효율적인 게 너무 많아. 그러면 차라리 이거를 바꾸는 것 자체가 가치가 될 수 있겠구나. 바꿀 게 너무 많은 거야. 근데 내가 인력에 한정돼 있잖아.
응.
가장 적게 노력을 들이고 많이 바꿀 수 있는 거. 그게 소프트웨어고 아이티 쪽이더라고. 그래서 그쪽을 원래 보고 있었고, 어. 그리고 또 왜 창업을 하냐고 하면은 사는 게 무료해. 굉장히. 어, 내가 언제 행복하지? 음, 생각을 해보면은 행복할 때가 진짜 거의 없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지? 사람이 행복하려면은 결국에는 어, 이 권태에서 벗어나야 되잖아. 그리고 나한테 끊임없이 뭔가 할 거를 던져주는 일, 그런 걸 하고 싶은 거지. 그리고 직장에 들어간다? 그러면 주체성이 사라지잖아. 어, 물론 직장 안 들어가겠다는 게 아니야. 당연히 필요해. 어. 거기서 경력을 쌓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거고. 근데 주체성을 잃는 순간 아 굉장히 불행해지더라고. 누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되고 주는 대로 만족해야 되고. 근데 이게 더 위험한 게 그게 적응이 돼버려. 내가 한 달에 이 월급을 받는 것만으로도 내가 뭔가 성취한 것 같고 이룬 것 같거든. 그 살 만큼 계속 이렇게 약을 투여해 주는 거야. 한 달 더, 한 달 더, 한 달 더. 근데 그 안에 계속 불행할 것 같은 거야. 그 사이사이.
너는?
어.
주체성을 잃는 순간 불행해지겠구나. 어. 차라리 망해도 내가 망한다. 굶어 죽을 위기? 아니야, 굶어 죽기엔 세상에 먹을 게 너무 많아. 막 그러잖아. 창업 왜 해? 그 위험한 거. 어, 왜 그러는 거야? 왜 나대? <laughs> 어, 아, 다 좋아. 어, 맞아. 근데 제일 근본적인 원인이 어, 그냥 될 것 같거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건방지거든. 어. 그냥 스스로를 믿는다? 응. 그게 다야. 진짜 안 될 이유를 되라고 하면 진짜 백 개도 될 수 있는데, 아, 그거 모르겠고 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라도 있으면 그냥 하는 거라고.
사람이 느끼는 감정 중에 제일 싫은 감정이 공포나 슬픔이 아니라 불안이라는 말을 내가 들어본 적이 있거든.
응, 응. 어, 알랭드 보통의 불안?
말을 한 거 보니까 좀 그런 거 없었을 것 같은데.
응.
다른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 내가 느리거나 잘못되는 건 아닐까라는 불안은 있어 본 적이 없나?
음. 내가 말했잖아. 내가 건방지다고.
음.
보니까 주변에 열심히 사람들이 사는 사람들이 정말 몇 안 돼.
음.
응. 그래서 제가 사람들 아무나 잡고서 그 주말에 뭐 해요? 어, 쉬는데요. 주말에 왜 쉬어요? 물어보면은 휴일이니까요. 근데 정말 자기가 피곤해서 쉬는 게 아니라 그냥 휴- 남들이 휴일이라니까 쉬어도 될 것 같고 하니까 그냥 쉬는 거야. 어, 정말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휴일이 어딨어. 하다가 어 하다가 쓰러지면 그날이 휴일인 거야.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그날이 휴일인 거야. 어. 주변에서 휴일에 왜 쉬어요? 어, 그냥 휴일이라서 쉰다. 그냥 그 남들이 정해놓은 거고 내가 일해야 된다면 그건 그냥 평일인 거야. 어, 난 그 휴일마저도 열두 시간씩 갈아 넣을 자신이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다 보니까 딱히 불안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네.
어, 어,
그러면 네가 나중에 만약에 대표가 됐어.
음, 음.
직원들도 그렇게 일을 시킬 거야?
아, 그게 내가 매출이 있는데 내가 백억을 번다고 백억을 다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 이렇게 직원들 월급 주고 막 어디 빠지고 이게 저 아이티 쪽 보면은 순이익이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래.
응.
한마디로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애들한테 많이 줄 수 있는 거야.
응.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면 그러니까 네 말은 돈을 많이 줄 테니까 많이 일하라는 거네.
다 같이 행복하기 위해서. <laughs> 일 많이 하라고?
그러니까 너처럼 직원들도 그렇게 일을 시킬 거냐고.
음,
자칫 잘못하면 아무도 네 기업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어, 딱 그런 느낌이지. 아, 돈 많이 줄 테니까 많이 주는 만큼 해다오.
약간 사업가 마인드 같기도 하고 나 잘 모르겠다 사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결국 서로 이게 그냥 수요 공급이 맞아야 되는 거잖아.
어.
어, 내가 이만큼 줄게, 너 올래? 했을 때 yes 하면은 걔는 같이 가는 거고, 그만큼 나하고 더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걸로 하면 일단 내가 잘 벌어야 되고. 뭐 이런 거야. 잘 먹었습니다. 이런 거야. 네?
<laughs> 그런 거 할 필요 없다고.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 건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사람이 일단, 어, 불행이 디폴트라는 결론을 냈거든?
너는?
딱 제일 공감을 했던 게 그 그리스 로마 신화의 그 돌 굴리는 아저씨 있거든? 시시포스라고. 사람이 행복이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어, 내리막길, 오르막길 잠깐, 행복 잠깐. 나머지 그냥 과정, 과정, 과정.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돌 굴리는 것 자체를 즐기는 거야. 내가 이 산은 정복했고, 다음은 더 높은 산을 기준으로 잡고, 다시 그걸 오- 굴리면서 다시 즐기는 거지.
음.
어, 그냥 그렇게 살면은 어, 참 알차게 살 수 있겠다. 그리고 죽- 살고 죽는 거? 그거는 되게 간단해. 결론을 냈어. 부모님보다 늦게 죽고, 어, 자녀들보다 빨리 죽는 거. 어, 그게 다야.
과로사만 하지 마라.
바로, <laughs> 바로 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